여보세요?
야, 센즈 구독 안 돼 있대.
뭐? 예? 매력적인 뒷모습. 아, 그녀는 누구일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안녕하세요. 아, 로블록스 게임을 알려드리는 시간. 너 혹시 이거 아니? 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요, 겨울에 하기 좋은, 정말 딱 좋은 게임. 우리 같이 얼어 죽어봐요. <laughs> 바로 워터파크입니다. 와우, 겨울하면 역시 인행, 친행 아니겠어요? 마음이 정말 짜릿해서 심장마비 걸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만 짜릿해지시면 되겠군요. 껄, 껄. 자, 간단하게 주위를 둘러보면서 시원한 파도풀을 타고 놀아보세요. 헤헤헤, 파도풀이다. <laughs> 헤헤, 파도풀. 헤헤. 오오오. 오, 출발합니다. 역시 파도풀은 서서 타는 게 개꿀잼. 머리로. <laughs> 오, 이거 안 떨어져? 와우. 호. 아, 물론 커플이시다면 화이트 크리스마스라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눈사람을 만들고 노세요. <laughs> 어차피 코XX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지도 못해요. 자, 이상 오늘 너 혹시 이거 아니는 개가 추워서 정신줄을 놓은 관계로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럼 케바케바 안녕. <laughs>